지니 신디치치 씨는 단지 4에서 5살 때 맨발로 땅을 밟는 것만으로도 평온함과 소속감을 느꼈던 것을 기억합니다.
저는 맨발로 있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맨발로 흙 위를 걷고 잔디 위를 걸을 때마다 개인적으로 아주 어린 나이에 어머니 지구와 매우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할머니께서 어디든지 땅에 맨발로 서 있으면 지구의 자연 주파수로 진동하며 그에 따른 혜택을 느낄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현재 신디치치 씨는 미국 중서부에 기반을 둔 직관적인 라이프 코치로 활동하면서 이 실천법의 이름이 earthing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를 접지라고 부릅니다. 이는 오늘날에도 사람들이 여전히 사용하는 또 다른 용어입니다.
지구 역사상 가장 중요한 건강의 발견 책의 저자인 어싱 전문가인 클린트 오버씨는 접지가 지구의 약간의 음전하 및 풍부한 자유전자와 관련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지구와 접촉한 모든 전도체, 예를 들면 접지 막대, 금속, 인체, 동물은 지구로부터 전자를 흡수하고 지구의 전하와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클린트 오버는 earthing을 발견하고 자신의 노력으로 대중에게 알려온 것으로 평가되지만 이러한 방식으로 접지하는 것은 자신이 발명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대신 그는 미국 케이블 TV 산업에 은퇴한 개척자로서 통신 산업의 전기 안정성에 대한 지식과 아메리카 원주민 커뮤니티 근처에서 자란 어린 시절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는 미국 원주민 친구의 집에 있었던 기억을 되새겼습니다. 친구의 엄마가 신발을 벗으라고 했던 것을 기억하며 신발은 병을 유발할 거야 라고 그녀가 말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나중에 그는 신발의 고무 또는 합성 깔창으로 인해 사람들이 더 이상 자연적으로 지구에 접지되지 않게 되었고 이로 인한 결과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American Academy of Arts and Sciences 웹사이트에 공유된 기사에 따르면 시창구와 라코타의 작가이자 교육자인 루터 스탠딩 베어는 1930년대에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노인들은 말 그대로 흙을 사랑하게 되었고 어머니의 힘에 가까운 느낌으로 땅에 앉거나 기대었습니다. 노인들은 모카신을 벗고 성스러운 땅 위를 맨발로 걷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흙은 위안과 정화 그리고 치유를 해주고 강하게 해주었습니다. 클린트 우버는 집에서 신체 및 땅과의 전기적 연결에 대한 아이디어를 시도해보면서 개선된 수면과 신체 통증 감소를 포함한 매우 명백한 효과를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78세인 그는 야외 접지뿐만 아니라 실내에서도 접지 막대를 통해 사람들이 접지될 수 있게 도와준 도구들을 사용하여 대략 80%에서 90%의 시간 동안 접지되어 있다고 말하며 염증 관련 건강장애로 고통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연이 어떤 사람의 정신적 건강에 미치는 이 점에 대한 많은 연구가 있지만 특히 신체적 건강 측면에서 earthing에 대한 연구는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신디치츠시처럼 earthing을 실천하는 사람들에게 토양이 제공할 수 있는 증거를 찾아보라고 말하며 야채조차도 토양에서 생성됩니다. 나무, 꽃, 음식, 과일, 토양의 힘과 자연, 지구에 연결하는 힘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지구 어머니로부터 나오는 전자들은 치유 효과가 매우 강하며 정말 아름다운 경험이에요. 그리고 어싱 중에 발과 발목의 부종이 감소하였습니다. 어싱이 어린 시절의 명상적인 감정 치유 여정의 일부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개들과 함께 외부로 나가 잔디 위를 걸어 다닙니다. 그게 나의 하루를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그것이 나에게는 명상의 한 형태입니다. 발 아래에서 지구의 진동을 느낄 수 있고 매우 안정되어 느껴집니다. 그렇게 하면 정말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상 Earthing Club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